안녕하세요. 퀼트인형 만들기를 하고 있는 퀼트러버 퀼트 작가 곰퀼트입니다. 오늘은 곰퀼트와 잠시 쉬어가기 열다섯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작품은 바로 이 작품입니다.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일에 완성했었죠. 보통 이렇게 섬세한 작품들은 완성되기까지 사, 오 개월 정도 걸린답니다. 이런 소중한 저만의 작품을 만들게 한 모티브가 된 그림이 있는데요. 이 그림은 바로 혜원 신윤복의 사시장춘이라는 그림입니다. 사시장춘이라는 말은 사시사철 언제나 봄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. 어느 화창한 봄날 술을 가져오라는 명을 받아 술병을 들고 문 앞에서 들어갈까 말까 서성거리고 서 있는 어린 여종의 모습을 그린 거라고 합니다. 예쁘죠? 저는 작품을 선택할 때 만들어 보고 싶다는 마음이 강렬하게 드는 것들만 만드는데요. 이 작품을 만들게 한 강한 이끌림은 흰옷을 입은 어린 소녀와 분홍색의 꽃나무였습니다. 사실 이 사시장춘이라는 그림을 처음 봤을 때 저는 이 흰색 꽃이 연분홍색으로 보였어요. 제가 이 작품을 만들기 시작할 때가 연분홍의 벚꽃들이 막 피기 시작할 때라 분홍색으로 술을 놓고 싶었나 봅니다. 살구나무 꽃이라고 합니다. 살구꽃은 처음 필 때는 연분홍이었다가 활짝 다 피고 나면 하얀 꽃이 된다고 합니다. 오늘도 잠깐 쉬어가기 코너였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